안녕하세요. 문화레크레이션 티비의 황인원입니다. 오늘은 응봉 그 초등학교 병설 유치원에서 진행된 야외 체험놀이터, 상상놀이터, 체험놀이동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좀 지방이 있었는데요. 아, 제가 허리케인, 뭐 디스코 팡팡, 그 다음에 뭐 에어바운스, 그 다음에 소세지 시소 여러 가지 활동을 좀 했는데 영상으로 만나보실까요? 야외에다가 저희가 설치를 하다 보니까 아, 여기 또 이제 아파트 주변이었거든요. 아파트 주변이다 보니까 끝나고 나서 이제 초등부 친구들도 같이 오시긴, 오긴 했는데, 아, 초등부들이 못하는 게 있어요. 저기 그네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힘들어요. 보시면 뭐 여기 이제 디스코 팡팡, 돌고래, 그 다음에 야자수, 아, 아니, 장애물이구나. 장애물, 그 다음에 해적바이킹, 그 다음에 소세지 시소, 요거는 이제 스윙 그네, 그 다음에 앵그리, 에어바운스까지. 한번 영상을 다시 한번 볼까요? 로테이션으로 아이들이 왔는데 너무나도 재밌어 해가지고 다음에 또 해주신다고 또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야외에다 설치하다 보니까 좀 바람의 영향이 있어서 저희가 밑에 에어바운스 같은 경우 모래주머니를 이렇게 좀 채웠습니다. 여기는 스윙 그네, 그 다음에 바운스, 그 다음에 입구에는 저희가 예쁘게 아치와 그 조형물을 저희가 설치해드려서 행사 분위기를 조금 한층 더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드린 거죠. 그리고 축구장이다 보니까 너무 이뻤어요. 이뻤고요. 어, 이것 말고도 저희가 좀 몇 가지 더 있는데, 어, 전동기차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전동기차는 뭐 선생님과 아이들이 이렇게 같이 이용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스윙 그네는 아까 보셨지만 스윙 토네이도는 아마 안 보셨을 거예요. 스윙 토네이도는 뭐 오 세 친구들은 한 네 명 정도? 육 세, 칠 세는 한 세 명 정도가 타면 딱 적당하더라고요. 그리고 스윙 그네 있었던 거하고 토네이도, 그리고 에어바운스도 저희가 다양하게 뭐 있으니까 보시면서 아, 어떤 에어바운스가 좋을까, 어떤 규모로 하는 게 좋을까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트랙 바운스도 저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큰 트랙 바운스도 있고 작은 트랙 바운스도 있는데, 여기는 이제 큰 트랙 바운스가 좀 설치가 됐던 곳이에요. 그 다음에 에어바운스도 좀 큰 거. 어, 중간에 보시면 여기 뒤에 보시면 수박 바이킹하고 바나나 시소도 있지 않습니까? 뭐 다양하게 아이들이 이렇게 좀, 어, 놀이할 수 있도록 코로나 시대에 조금 힘들었던, 어, 뭐 운동이나 소풍이나 여러 가지 체험 활동을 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찾아오는 체험 놀이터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다양한 체험 활동을, 어, 할 수 있습니다. 자, 저희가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버블 공연이나 복화술 공연도 하니까 뭐 혹시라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저희가 전화나 그다음에 동영상 밑에 카톡 링크를 남겨드렸으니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서 응봉초등학교 병설유치원, 어, 체험놀이터, 야외에서 진행됐던 체험놀이터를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